네, 반갑습니다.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4월 9일 화요일 오후 12시 39분 지나가고 있죠. 오늘도 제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하고 종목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현재 총 평가 금액은 55억 정도 되고요. 현재 매수 금액은 19억 정도 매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중간중간 현금 확보 그리고 분할 매도하면서 지금 신규 매집 계속적으로 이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현재 제 계좌 상태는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뭐 스택스, 칠리즈 등등등등 이렇게 수익 챙겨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자, 도지코인이랑 세타 토큰, 뭐 IQ 이런 것들 오래 들고 있었던 것들 일부 좀 익절을 했어요. 그리고 5억 원 정도는 현금 확보해서 출금을 한 상태이고요. 종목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이러한 수익률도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걸어놨으니까 그쪽으로 많이 걸어주시면 되시고요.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오픈하자면 왁스입니다. 자, 왁스코인 제가 가지고 온 이유는 현재 자리에서 단기 수익 굉장히 챙기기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갖고 왔겠죠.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정도는 꼭 눌러주시고요. 왁스코인 일봉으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 매수 평균가는 130.6원 나와 있는 대로 130.6원 이렇게 들고 있고요. 자, 왁스코인 우선 요거 지우고 나서 좀 보여드릴게요. 요즘에 계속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피보나치 되돌림이에요. 요게 여러분들 별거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굉장히 좋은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러한 상승장에서는 피보나치 되돌림이 굉장히 좋게 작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계속 사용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 피보나치 되돌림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구간이 0.5 구간 그리고 0.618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0.5 구간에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안착해 있는 모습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요 다음 구간인 382 구간으로 올라가 주려는 모습이 강력하게 보이고 있는 현재 모습입니다. 자, 이 0.5 구간에서 0.618 구간만 넘어주게 된다면 0.38이랑 236 구간은 정말 빠른 시일 내에 상방으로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요 두 개의 구간이 방향성을 거의 잡아준다고 봅니다. 그래서 반대로 하락할 때 0.5 구간에 내려오면 0.5 구간과 0.618 구간에 내려오면 어지간하면 요 구간에서 지지를 이렇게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요 618 구간이 최종적으로 깨진다 그러면 아마 하방으로 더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0.5 구간, 0.618 구간에서 굉장히 단단하게 지지를 이전부터 해준 모습, 객관적이잖아요, 이런 것도 자료. 그래서 제가 어떤 영상을 통해서는 또 왁스코인의 뭐 호재 정보라든지 어떤 기사거리 이런 걸로 지루하게 다루지 않고 초보자분들도 편하게 눈에 보이게, 아, 이 구간에 이렇게 지지를 해줬구나, 아, 이 구간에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 있구나, 이렇게 눈에 보이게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자, 어찌됐건 현재는 이렇게 0.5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캔들 아래쪽에 이렇게 이동평균선들 보이시죠? 지금 5일선 단기 빨간 색깔 선을 제외하고 20일 이평선, 60일 이평선, 120일 이평선은 정배열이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빨간색 5일 이평선은 0.5 구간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382 구간으로 올라오게 되는 순간부터는 다시 한번 골든 크로스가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고, 골든 크로스가 형성되면 상방으로 쭉 올라갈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지금 이 단기 이평선이 일시적으로 데드 크로스처럼 꺾인 상태라고 해서 전혀 두려울 게 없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자면요. 여기서도 데드 크로스가 형성됐지만 0.618 구간 완벽하게 지지를 받고 상승해주면서 정확하게 5일선이 다시 한번 골든 크로스 형성되니까 어떻게 됐죠? 쭉 올라갔죠. 똑같아요. 0.5 구간 이렇게 지지를 받고 나서는 이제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니 이 382 구간까지만 올라와 주게 되면 자연스럽게 골든 크로스가 형성되면서 강력한 단기 상승 추세가 이어져 갈 것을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더불어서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될 게 거래량이에요, 여러분들. 거래량 보시면요, 중간중간 이렇게 크게 크게 가격이 빠지는 구간을 우리가 보면 이 구간에서 나갔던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래량에서 발생된 상승치에 비해서는 거래량이 굉장히 적다. 이렇게 봤을 때 이거 다 가짜 하락이잖아. 조정으로 인한 하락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때는 개미 투자자들이 패닉 셀이라든지 이런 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들 한번 거치고 나서 그 다음에 반등을 해줄 때 우리가 꼭 매수를 해야 되는 타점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상승 parallel 채널까지 한번 이렇게 체크를 해보게 되면, 자, 3월 19일부터 기가 막히게 이 추세선 그대로 정확하게 하단부에 찍고 나서 반등을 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또 기가 막히게 0.618 구간에서의 지지를 같이 받은 거예요. 보시면. 그러니까 쭉 상승이 나와주죠. 강력한 반등 구간이 0.5 구간에서 골든 크로스까지 형성되니까 어떻게 됐죠? parallel 밖으로 나가면서 윗꼬리 달고 내려왔지만 parallel 밖으로 나가면서 고점을 만들어주고 밖으로 나가주는 급등이 나와준 거예요. 아시겠죠? 자, 현재 가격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요, 0.5 구간 지지를 받았다 말씀드렸는데 0.5 구간 지지를 받은과 동시에 어떻게 됐죠? 이 parallel 하단 채널까지도 동시에 지지를 받고 반등을 귀신같이 이렇게 해주고 있는 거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다 보셔야 됩니다. 저는 없는 거 만들어내지 않아요. 있는 거 가지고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공감할 수 있게끔 그런 것들로만 제가 설명드리고 있다는 점 잊지 말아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채널 하단부 지지 그리고 0.5 구간의 완벽한 지지를 통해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 지금이 우리가 추후에 382 구간에 올라오면서 형성될 골든 크로스까지 맞이하면서 전고점을 넘어주는 236 구간에서는 거의 다이렉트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죠. 요 구간에서 고점을 갱신하면서 먹는 요 수익을 우리가 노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자리 아시겠어요? 그래서 1차적으로 우리가 전고점 175원 부근에서 1차적으로 우리가 익절할 수 있는 타점이 형성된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명확한 근거를 가지고 투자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본 게 우리가 피보나치 0.5 구간 지지 받고 반등하는 모습, 그리고 이전에 거래량 없는 하락들, 그리고 상승 parallel 패널 하단부 지지 받고 반등하는 모습까지 우리가 포착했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매수 타점이 된 거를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꼭 공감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영상은 녹화하고 나서 업로드하는 데까지 시간 갭이 굉장히 크게 발생합니다. 제가 영상 올릴 때쯤에 가격 변동이 이렇게 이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고 섣부르게 투자에 나서지 마시고요. 실시간 타점은 제가 고정 댓글 링크 걸어놨으니까 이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정리하는 타점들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막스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쥐코인의 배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